어, 그동안 악역을 소화하셨다면 이번엔 아주 밝은 모습으로 다가옵니다. 가운데도 가운데도 그대로 보시고 예쁜 품절까지 저희 공심이를 봐주실 거다. 그래요, 잘하셨습니다. 자, 우리 드라마에서 정말 네 어디로 과연 어, 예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저희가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우선 네 깜찍한 미소. 어우, 깜찍해. 우선 좌측부터 다시 한번 좌측 보시고, 그래요. 가운데 보시고 똑같이. 오, 야. 그래, 오른쪽에도 똑같이. 좌측부터.
지금은 좀 더 가볍고 그리고 상쾌해야 되니까 어, 그런 것들에 있어서 어떤 연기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 도전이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열심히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좋은 결과 만들어낼 자신 있습니다.
감독님이 맨 처음에 시작하실 때 그래도 여배우는 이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진짜 못생기게 나올까 봐 <laughs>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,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네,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이런 사랑스러운 역할을 앞으로 아마 박민아 씨가 어, 최고 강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감히 해보고요. 연기자 선배로서 그리고 또 파트너로서 어, 민아 씨가 어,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캐릭터로 어, 보여질 수 있도록 어, 최선을 다하고 꼭 그렇게 만들고 싶습니다.
맨 처음에 이제 같이 상대 배역이 민희 오빠란 말을 들었을 때 일 차적으로 굉장히 놀랬고요. 어, 내가 민희 오빠랑 같이 연기를 해도 되는 건가? 와, 너무 나도 내가 혹여나 누가 되진 않을까 하면서 걱정이 컸, 컸었고, 그리고 심지어 이제 오빠가 전 작품에 좀 이제 캐릭터가 <laughs> 캐릭터가 좀 이제 살벌하셨어서 제가 어 저게 정말 실제 모습이면 어떡하나 <laughs> 라는 걱정도 살짝 해봤었고, 너무나도 리얼하시니까. 근데 어, 정말 죄송스러울 만큼 오빠가 개인 레슨 선생님처럼 정말 이렇게 붙어서 많이 알려주시고 해주셨어요. 그래서 아마 저는 평생 살면서 오빠를 못 잊을 것 같아요. 그만큼 오빠는 <laughs> 어, 너무 그래요? 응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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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 있잖아요.
잘하셨, 잘하셨어요.
아, 그럴 수 있잖아요. 아, 네, 아, 그럼 아, 연기 연기 선배로 정말 이렇게 서- 아, 너무 말이 제가 이래요. <laughs> 아, 네. 아, 당황했다. <laughs> 무튼 결론은 오빠랑 같이 함께 할 수 있게 돼서, 남궁민 오빠랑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큰 영광이고, 예, 제가 공심이를 사랑스럽게 잘 어, 많은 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. 네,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